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적 치유에 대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내적 치유란 그 얘기, 내적 치유가 뭔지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적 치유는 말 그대로 내 안에 있는 상처를 치유받는 것이 내적 치유입니다. 그래서 내적 치유는 어떤 이제 그 내적 치유하는 어떤 목사님들을 통해서도 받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디 그 집회 같은데 이렇게 강력한 그 불의 역사가 있는 집회 같은데 이렇게 가서 내적 치유를 받기도 하고 하는데요. 내적 치유는 자기 스스로 자가 치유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보다 먼저 우리는 어떤 사람이든지 상처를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은 없죠. 우리가 이렇게 그 살면서 이렇게 받은 상처는 사실은 어찌 생각하면 드러난 상처고 크지 않는 작은 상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큰 상처는 정말 해결하기 힘든 내 안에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았던 그 살고 있는 그 우리 안에 갖고 있는 상처는 사실은 우리가 가정에서부터 이렇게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흘러들어온 상처가 사실은 굉장히 많고, 그 상처가 사실은 굉장히 내 안에서 깊이 있게 자리 잡고 있는 상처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들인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뭐 기대치가 높아가지고, 요즘에 애들은 평등하니까 뭐 여자고 남자고 아들이고 딸이고 평등하니까 거의 이제 그런 걸로 많이 상처받지는 않는데, 옛날 부모님들은 굉장히 아들을 우선시했고 남자들을 우선시했기 때문에 반면에 그랬기 때문에 그 아들에 관한 기대치가 크고 아들에 관한 기대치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들들은 부모로부터 어떤 기대치에 어긋나지 않으려고 하는, 부모님이 너무 그 아들을 기대해서 정말 그 귀한 아들을 낳아서 정말 어떻게 부모님은 잘 자라게 해서 큰 사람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는데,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어긋났을 때 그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 그런 상처가 그 아들들, 남자분들한테는 많이 있고, 또 딸들은 반면에 딸이기 때문에 무시당한, 부모로부터 딸이기 때문에 천대받고 무시당한, 멀리 갈 필요 없이 우리 가정이 그랬습니다. 특별히 우리 엄마는 딸들을 많이 무시했었고, 딸들한테 너무 그렇게 그 화풀이를 다 하셨었고, 아들을 굉장히 중요시 하셨었고, 특별히 엄마는 아마 더 다른 부모님보다는 아마 더 그랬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찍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남편을 여의고 의지할 곳이 아들밖에 없으니까 아마 더 그랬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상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렇게 자라면서 그러니까 크게 나타나는 상처가 이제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자라나서 이렇게 성장하면서 공부하는 과정에 받은 상처도 또 많이 있고, 부모님한테 그 어떤 기대치에서 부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상처들, 또 사회생활 하면서 어떤 그 학벌이나 아니면은 그 자기의 그 어떤 능력, 무슨 뭐 그런 것들, 경쟁을 하는 경쟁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정말 자기의 어떤 상처, 이런 것도 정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정이 그 부모님으로부터 어렸을 때 살았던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고 따뜻하지 못해서, 그래서 밖으로만 이렇게 도는 애들, 요즘에도 뭐 그런 애들은 비행 청소년이라고 하지만 그런 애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으로는 어렸을 때부터 가정에서부터 상처를 가지고 이렇게 자라오면서 계속 내 내면에 상처를 쌓아둔 사람들 참 많이 있고, 거의 대다수는 그거 말고도 크고 작은 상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내 안에 정말 상처가 그렇게 많이 있나? 모르고 사는 사람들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저도 사실은 제 안에 어떤 상처가 그렇게 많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해서 알게 되었냐면, 제 성격이 되게 이제 전에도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면서 가끔 말씀드린 것처럼 제 성격이 꼼꼼하고 또 예민하고 좀 그 까탈스럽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중에 제가 축사할 때 느낀 것은 왜 제가 그런 성격을 갖게 되었냐면은 남들한테 이렇게 그 꾸중을 듣지 않으려는 그런 완벽한 그런 어떤 그 성격의 소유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한 그런 필요 이상으로 어떤 사람한테 꾸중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더 완벽하게 어떤 일을 처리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그렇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제 성격이 이제 그렇게 됐던 거는 부모님으로부터, 우리는 아버지는 안 계셨으니까 엄마로부터 꾸중을 듣지 않기 위해서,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별로 아무 일도 아닌 거를 꾸중을 많이 하시고 화를 많이 내셨기 때문에 저 같은 성격은 내성적인 성격이었으니까 엄마한테 혼나면 안 되니까 그 꾸중을 안 듣기 위해서 완벽하게 하다 보니까 이 성격이 그렇게 예민하고 그렇게 내성적인 성격, 아니면은 절대로 이것을 절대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는 지나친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저하고 정반대로 거꾸로 나갈 수 있잖아요. 부모님으로부터 자꾸 그렇게 책망을 들으니까 반대로 역효과를 내서 부모님이 싫어한 것만 골라서 해서 오히려 부모님을 더 화나게 하는 그런 소유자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혼날까봐 책임감 있게 일을 했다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 혼내려면 혼내봐라 하면서 더 정말로 하면 안 되는 거, 부모님이 싫다고 하는 것을 굳이 해서 부모님을 약을 올리고 부모님의 기대치를 어긋나게 해서 정말 그 부모님으로부터 엇나가게 만드는, 그래서 부모님이 아예 그냥 이 자식을 포기해버리는, 부모님이 자식을 포기하지는 않지만 저 자식은 정말 그러면 안 돼 해서 정말 거기까지 마음을 가게 하는 그런 그 외향적인 성격은 또 그렇게 반대로 나가기도 하고, 이게 이제 지나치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우울증으로도 오게 되고, 요즘에 그 애들이 많이 이렇게 갖고 있는 게 우울증 같은 거, 뭐 공황장애, 이런 청소년들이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이런 그 정말로 이제는 성인병이라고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이 정신병이죠. 깊이 말을 하면 정신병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치유받지 못해서 정말로 이렇게 내 가슴에 품고 있다가 이게 병이 되어서 우리가 완전히 성인이 되고 어른이 되었는데도 사회활동을 하면서도 사회활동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완벽하게 하지 못하고 항상 뭐에 쫓기는 듯한, 뭐에 눌리는 듯한, 또 그냥 이유 없이 죄책감이 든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적 치유를 꼭 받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는 정말 이런 생각지도 않은 많은 상처들이 있고, 또 특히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 가정을 이렇게 우리는 특별한 유명한 가정이니까 저희 가정을 이렇게 비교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그 반복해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엄마가 저희한테 화풀이를 다 했잖아요. 우리 딸 셋 있는데 우리 딸은 엄마한테 밥이었습니다. 화풀이 대상. 특히 엄마는 이제 저한테는 저는 뭐 착하고 말도 잘 듣고 이러니까 저한테는 그래도 덜한 거예요. 훨씬 우리 언니나 내 밑에 동생에 비해서는 엄마가 화를 훨씬 덜 냈었고, 저한테는 그래도 별로 두 자매에 비하면 저는 3분의 1도 이렇게 엄마한테 혼나거나 하지는 않았는데, 우리 내 밑에 동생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어떤 얘기를 많이 했었냐면, 이런 얘기는 정말 부모님으로서 심각한 얘기죠. 그런 부모님도 지금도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말을 너무 함부로 하는 그 부모님들 많이 있잖아요. 절대 자식한테는 그렇게 못에 박히는 얘기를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근데 저희 엄마는 제 밑에 여동생한테 어떤 얘기까지 서슴없이 많이 하셨어요. 그것도 어떤 얘기까지 많이 하셨냐면, 네가 죽고 네 아버지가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냐, 이런 얘기를 달고 써먹었어요. 달고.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이해는 가요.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얘기를 하셨을까. 이제 그거는 이해는 가는데, 그거가 우리 동생한테는 두고두고 얼마나 큰 상처이겠습니까? 그 영적으로 보면은 저주한 거잖아요. 저주. 그 아버지하고 우리 동생하고 생명을 바꾸자는 건데 그거는 저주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다행인 것은 우리는 예수를 열심히 믿었고, 우리 또 동생 같은 경우는 가만히 얘기 들어보면 그 상처를 자기는 슬프기는 했을 거예요. 마음도 되게 아팠을 거예요. 그런데 그 상처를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았더라고요. 거부했더라고요. 굉장히 지혜로운 겁니다, 이것은.
내가 그 상처를 옛날에 엄마가 나한테 그랬으니까 꼭 쥐고 절대 엄마를 용서해 주지 않으면 이 상처는 내 안에서 계속 그것 때문에 자리를 잡고 역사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동생은 너무나 너무나 지혜롭게 그 상처를 자기가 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게 왜 좋았겠어요? 그런 소리가 항상 두고두고 마음은 아팠겠죠. 그거 말고도 엄마가 제가 더 이상 말을 못해요. 엄마가 얼마나 얼마나 저희 엄마는 포악스러운 얘기를 많이 하셨는지, 우리가 지금은 애수를 믿고 웃고 삽니다만 엄마는 우리 딸들한테 해서는 안 될 얘기를 너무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TV에 나오는 연속극에 나오는 욕쟁이 할머니는 저희 엄마 욕을 못 따라갑니다. 그 정도로 엄마는 우리한테 욕을 서슴없이 듣지도 보지도 못한 욕을 많이 하시고 이랬었는데, 제가 축사기도 할 때 사단이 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화가 많이 나고 이렇게 혈기가 많고 이렇게 그 환경상, 엄마 환경상 아마 저도 6남매를 놔두고 이렇게 남편이 돌아가시면은 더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더 했을 것 같아요. 그 환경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들었으면은 그렇게 하셨겠어요. 이제 마찬가지로 엄마도 좀 지혜롭지 못한 면은 있습니다만 그 환경이 이제 그랬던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우리가 그 엄마한테 그런 그 독설 같은 소리를 듣고 이렇게 영적으로 많이 묶였기 때문에 축사해 내면서 그 귀신을 다 잡아 뽑아냈었는데, 그때 엄마가 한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는 당연히 부모님이 했죠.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은 사단 마귀가 엄마한테 들어가서 역사했던 거지, 엄마는 육체이기 때문에 그 사단한테 내어줬던 거예요. 왜냐하면 사단의 종이었으니까. 하나님의 종이었어야 되는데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성령 하나님 쪽인지 사단 마귀 쪽인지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가 어느 날 깨달은 게 있는데요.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한테 공과사를 구분시켜 주셨습니다. 여자가 있으면 남자가 있고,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고, 검정색이 있으면 흰색이 있고, 이런 식으로 기고 아니고 이게 정확하게 구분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식이든지 마귀의 자식이든지 둘 중에 하나이지 중간치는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어떤 면에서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공구 같은 거 있잖아요. 공구 같은 것도 보면서도 아, 하나님은 암수를 정확하게 만들어 놓으셨구나. 이렇게 못을 박는 것도 어떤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는 쪽이 있고 거기서 이렇게 못을 박을 수 있도록 받아들이는 쪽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물 같은 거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이렇게 우리 모든 것을 만드실 때도 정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정확해요. 아침이 오면은 밤이어야 되고 환한 그 해가 뜨면은 깜깜한 밤이 있는 거고 중간치는 없어요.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너무너무 하나님은 정확하게 이렇게 구분해 놓으셨지 중간치 이게 회색은 없더라고요. 모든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죄를 조금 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식이 아니라 완전히 돌아서는 것이 하나님의 자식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회개를 해도 회개를 조금 하다 말고 만약에 죽었다면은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조금 이렇게 회개했으니까 나머지 죄가 있다고 해서 천국 가지 않잖아요. 그 죄를 완전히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천국을 가는 거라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확하게 공과사가 정확하게 나눠졌더라고요. 제가 어느 날 그 부분을 깨닫고서는 야, 하나님 정말 놀랍다. 어떻게 하나님은 정확하게 긴 거하고 아닌 거하고 정확하게 구분을 해 놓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제가 이제 우리 동생, 그 엄마가 동생한테 이렇게 많이 입술로 많이 그렇게 그 정말 해서는 안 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신 거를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런데도 감사하게 우리 동생은 왜 마음이 안 아팠겠어요. 그렇지만 다 그 마음을, 그 환경을 인정을 하고 자기가 예수님으로 그냥 거듭나서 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동생은 거의 엄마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농담으로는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걸 가지고 상처가 돼서 이렇게 그 마음 안에서 이렇게 웅크리고 있거나 해서 자기가 그 상처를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상처가 자기가 받았지 않았으니까 상처가 그 안에서 묶여 있지 않더라고요. 이것은 굉장한 중요한 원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그 언니는 우리 딸 중에서 가장 엄마한테 많이 혼난 사람이고 가장 많이 또 자기가 엄마 속을 썩인 사람이기도 한데 자기가 그 상처를 아직도 어느 부분에서는 지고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에서 가끔 그 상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용서했더라도 자기가 정말 그 부분에 해결을 받더라도 자기 안에 아직도 뭔가를 좀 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아직도 그 아픈 마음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 안에 내면의 상처 치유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내면에 있는 상처를 치유해야 되는 건데요. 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이제 내적 치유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거창하게 설명을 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적 치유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나를 사랑해야 됩니다. 만약에 어려서부터 내가 그런 어떤 부모로부터 가정 환경으로부터 또 여러 가지 어떤 사건으로부터 상처를 받았더라도 내가 나를 사랑하고, 예를 들어서 너는 그 어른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너는 커서 뭐가 될래? 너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너는 항상 꼭 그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듣고 자랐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아, 나는 그런 사람이야. 나는 뭐를 해도 안 돼. 나는 항상 꼭 그래. 이게 그 말이 씨가 돼가지고, 말은 입술에 그 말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씨가 돼가지고 내 가슴에 꼭 배겨요. 그래서 절대로 그게 상처가 돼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해 줘야 되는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셨잖아요. 만왕의 왕이 내 아버지가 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을 하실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한테 오셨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해결을 하면 하나님은 보듬어 주시고 용서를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우리가 이 상처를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한테도 용기를 주는 거예요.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예전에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너는 꼭 그래. 너는 항상 이게 문제야. 이런 소리를 들었다면 예수 이름으로 그 소리를 결박시켜서 쫓아내야 됩니다. 내 안에 저주받은 그 소리가 들어온 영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니면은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소멸될지어다. 이렇게 해서 치유를 시켜버려야 되는 거고요. 그게 이제 나 스스로도 어디 가서 굳이 어떤 유명한 목사님한테 받지 않아도 나 스스로도 얼마든지 내적 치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어떻게 사랑하냐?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뭐든지 할 수가 있어. 그리고 나는 뭐든지 잘할 수가 있어. 이렇게 계속 내 자신을 북돋아주고 내 자신을 사랑해 줘야 됩니다. 내 안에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다. 나 자신은 알고 있잖아요. 내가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심했고 많이 이렇게 떨었었고 어디 나가면은 괜히 이유도 없이 이렇게 가슴이 두근두근 누구를 만나면 두근두근 했었고 또 이렇게 어떤 사람하고 1대1로 이렇게 있으면 같은 여자끼리여도 1대1로 마주보고 앉아 있으면 괜히 어색하고 부끄럽고 이랬었어요. 그랬는데 얼마나 제가 소심한 성격입니까? 그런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이렇게 1대1로 만나면 부끄러워. 이유 없이 괜히 좀 낯설고 눈을 서로 마주보지 못하고 회피하고 이렇게 옆으로 좀 이렇게 본다든지 이럴 수 있잖아요. 어색해하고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자존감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자존감을 세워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할 수 있어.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왜? 나는 이제는 하나님을 만났잖아. 하나님은 뭐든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고 할 수 있잖아. 나는 성령 하나님을 힘입어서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리고 나는 이제는 똑똑해졌어. 옛날에 내가 아니야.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나는 실제로도 저는 이제 우리 형제들한테도 제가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되게 잘해. 이제는 나는 뭐든지 잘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우리 직장에서도 저도 모르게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나는 일을 되게 잘해. 나는 머리가 되게 지혜롭게 잘 돌아가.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나는 일을 되게 월등하게 잘해. 이렇게 실제로 저는 또 잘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으니까. 지혜를 주셨으니까 지금도 제가 용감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잖아요.
과거에 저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런데 지금은 얼마든지 이렇게 말을 표현을 해서 하게 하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신학은 하지 않았지만 어느 날은 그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아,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면은 어디 가서 강의도 하겠다. 그냥 얼마나 <laughs> 똑똑한 <laughs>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얼마나 그 용기 있는 용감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저 자신이 이렇게 자존감이 세워지면서 나는 할 수 있어. 내가 왜 못해? 저 남들도 하는 일을 왜 내가 못하겠어? 저는 이런 생각을 이렇게 어느 날부터 많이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몸이 많이 이렇게 예전에는 아팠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건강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루에 일을 열심히 하고 집에 오면 좀 피곤하면은 아유, 오늘 우리 은숙이 고생했어. 아이고, 수고했어. 제가 또 다리가 아프면 이렇게 계단을 타고 걸어 올라오면서 아이고, 우리 은숙이 다리 오늘 고생 많았네. 하루 종일 종종거리고 다니면서 오늘 애썼네. 아이고, 수고했어. 하나님, 우리 은숙이 다리 축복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하나님하고 혼자 중얼중얼 중얼중얼 대화를 합니다. 저도 모르게 이렇게 대화를 하고, 제가 이렇게 화장실에서 이렇게 그 양치를 한다든지 뭐 씻으러 가서 거울을 보면서도 아이고, 오늘 우리 은숙이 성령이 충만한 얼굴이구만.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안에 있는 성령님하고 거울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하고 대화도 하고, 이렇게 저 자신을 계속 세워주고 높여주고 칭찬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표정도 되게 밝아지고, 옛날에 한 20, 30년 전에 보신 분들은 제가 옛날에 이제 그 조금 청소년 시기쯤에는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도 않는데, 야, 너 화났냐? 너 무슨 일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 제 표정이 맨날 굳어 있었겠죠. 그런데 지금은 대다수가 저를 보고 되게 인상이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교회에 가면은 교회 그 어떤 권사님들이나 교회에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갑자기 저를 손을 덥석 잡고 인상이 참 좋다고 이런 얘기를 제가 여러 번 들었어요. 근데 옛날에 제가 청소년 시기에는 거꾸로 무슨 일 있냐고, 너 화났냐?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인상이 많이 굳어 있었겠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제가 이렇게 변화가 됐고 똑똑해졌고, 제가 어떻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똑똑해졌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을 계속 칭찬해 주면서 내 자신을 굉장히 북돋아 주면서 이렇게 용기 있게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내 자신을 칭찬해 주면서 내 내면을 치유한다면은, 그리고 첫째는 과거에 부모로부터 아니면은 뭐 형제로부터 어떤 상처를 받았더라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수를 믿었으면 이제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기본이에요. 회개 기도 다 해서 용서하시고 이제는 내 자신을 풀어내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이 정도로 조금 신앙에 연륜이 있고 이렇게 기도 좀 하시고 이런 분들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많이 해방되시고 풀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면도 스스로 자가 치유하시고 내 자신을 높여서 내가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그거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뭐 대통령 자식이 되면 대단합니까? 대통령 잘못하면 감옥 가고 그러던데, 우리가 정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자체가 출세한 겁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굉장히 높이시고 자존감을 높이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내 이웃을 위해서 또 중보를 열심히 해서 이렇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